안녕하세요. 김정호의 세계 경제 일주, 오늘은 라틴아메리카 경제편입니다. 지난번에 정치편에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이 지역은 풍부한 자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석유, 구리, 리튬, 온갖 천연 자원들이 풍부하고요. 날씨는 고온다습해서 농작물이 잘 자랍니다. 그러다 보니 아주 오래전부터 인구 밀도가 높았습니다. 인디안 때부터 그랬다는 거죠. 이것이 남북미 사이에 커다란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콜럼버스가 서인도 제도에 도착한 해가 천사백구십이 년, 그 이후로 스페인인들이 남으로 남으로 내려가죠. 카리브해 쪽에 도착을 해가지고 계속 남쪽으로 내려간 거예요. 남쪽에 원주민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인디안들 말이죠. 그쪽으로 가야 그래서 금은도 약탈을 할 수가 있고 노예로 부려먹을 수도 있었으니까요. 북으로 가지 않은 이유는 원주민 인구 밀도가 낮았기 때문이랍니다. 적도 근처에 비해서 식물 성장이 느리다 보니 먹을 것도 별로 없고, 그러다 보니 인구 밀도도 낮고, 그래서 스페인인들은 거기에 관심이 없었대요. 그래서 나중에 진출을 했던 영국인이 북쪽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것은 엠아이티의 에스모글루와 하버드 대학의 로빈슨 교수가 쓴 국가는 왜 실패하는가, Why Nations Fail이라고 하는 이 책에 나와 있는 분석이에요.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가 많이 담긴 책입니다. 착취할 것이 많은 중남미에서는 착취적인 경제제도가 자리를 잡았고, 그럴 만한 것이 없는 북미에서는 스스로 일해서 먹고 사는 체제가 자리를 잡았다라고 하는 결론입니다. 아주 흥미로운 분석인데요. 물론 당시에 스페인하고 잉글랜드 본국의 성격 차이, 이것도 식민지의 성격에 영향을 크게 미쳤겠지만 말입니다. 스페인에게 더욱 큰 대박을 안겨준 것은 은광이었습니다. 천오백사십오 년 현재 볼리비아가 위치해 있는 포토시, 또 멕시코의 사카데가스라고 하는 곳에서 거대한 은광이 발견됐고요. 엄청난 은이 여기서 생산이 된 거죠. 그 은광석을 캐내고 또 재련하는 힘든 노동은 물론 원주민 인디오들하고 노예들의 몫이었던 거죠. 엄청나게 생산되는 그 은 덕분에 스페인 합스부르크 왕가는 최전성기를 누리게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이 황실은 그 대부분의 은을 사치하는 데에 쓰고 또 전쟁을 벌리는 데 쓰는 거죠. 전쟁으로 영토를 넓히는 데 주력을 했던 겁니다. 결국 그래서 스페인은 그 은과 함께 쇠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하지만 유럽에는 은화가 넘쳐나서 이 은의 가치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공급이 많으면 가치가 떨어지게 되지 않습니까? 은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은으로 표현된 물가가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인플레로 몸살을 앓기도 했습니다. 중국에서는 또 그 은이 중국으로 흘러들어가서 은화의 유통이 본격화되기도 했고요. 이들이 착취를 했던, 이들이 사용을 했던 그 노동력은 처음에는 원주민 인디오로 충당을 했는데, 근데 그 인디오들이 질병으로 많은 수가 사망을 했고, 또 이 원주민 인디오들이 별로 이런 임금 노동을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그랬대요. 그래서 이 아프리카 노예들을 수입을 해서 충당을 하게 됩니다. 비교적 이 아프리카 노예들은 원주민 인디오들보다 유럽인들의 그 바이러스와 세균의 면역력을 상당히 더 갖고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다가 이 아프리카의 왕들과 추장들이 노예를 공급하는데 이 포르투갈 스페인인들한테 적극적으로 협조를 하는 거죠. 왜? 노예를 아프리카 현지인들, 자기 국민들을 노예로 잡아다가 스페인과 포르투갈 노예 상인들에게 다 팔아먹은 거예요. 그래서 돈을 번 겁니다. 이 협조가 이루어진 겁니다. 참 이 비극적인 현실인데요. 아무튼 그런 것도 이 스페인 식민지, 포르투갈 식민지가 노예를 굉장히 많이 쓸 수 있게 된 배경이 된 겁니다. 어쨌든 간에 이 라틴 아메리카 식민지는 처음부터 착취를 위해서 생겨났고 그 착취적인 체제가 굳어져 갔습니다. 이런 노예제는 미국의 남부 카튼 생산지로도 퍼져나가게 되는 거죠, 나중에. 그러다가 천칠백칠십육 년 북아메리카의 영국 식민지가 United States of America로 독립을 했습니다. 식민지가 당대 최강의 제국, 해가 지지 않는 제국, 브리튼, 영국과 싸워서 이긴 겁니다. 천칠백팔십구 년에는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나서 시위대가 왕을 몰아내고 혁명 정부를 또 세웠습니다. 자, 이 두 사건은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인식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세상은 왕이 다스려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북아메리카에서는 식민지가 독립을 하면서 거기서 대통령, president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뽑은 거예요. 왕을 사람들이 투표로 뽑는 이런 이상한 체제가 시작이 된 거고, 프랑스에서 또 비슷한 일이 벌어지게 된 거죠. 자, 이러다 보니까 라틴 아메리카에서도 독립의 기운이 솟아났고요. 곳곳에서 군벌들이 일어나서 쇠약해진 스페인 왕실을 상대로 전쟁을 벌이고 독립을 쟁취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는 이 전편에서 자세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독립전쟁으로 많은 나라들이 생겨나면서 라틴 아메리카에 이 지역이 매우 불안정해졌습니다. 식민지 시절에는 본국에서 파견된 총독들이 각 지역들을 다스렸고, 그래서 이 왕이 위에 있기 때문에 서로 다툴 이유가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독립이 된 다음에 스페인 왕실이 손을 떼게 되니까 이 지역별 이 지배권을 갖고 있는 과거의 총독들이라든가 뭐 이 사람들의 그 가문들이 서로 다투게 된 거죠. 그리고 투쟁의 승자에게 지배권이 돌아가게 됐던 겁니다. 그래서 쿠데타로 서로 뒤집어지기를, 이 정권이 뒤집어지기를 반복하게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라틴 아메리카 지역은 매우 불안정한 상태가 된 겁니다. 한편 이 지역에 경제적으로 들어가 보면 이 지역의 주된 생산품은 설탕, 커피 같은 농산물하고 또 은, 구리 같은 이런 광물이었죠. 이런 것들이 굉장히 풍부했던 거예요. 그런데 십구 세기 중반에 유럽에서 산업혁명이 본격화되잖아요. 영국도 그렇고 독일도 그렇고 프랑스도 그랬습니다. 이 영국의 산업들이 왕성하게 일어나게 되면서 원자재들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또 사람들이 부유해지니까 많이 먹지 않습니까? 이렇게 광물과 식품 이런 것들을 중남미가 유럽에 공급을 하게 된 겁니다. 특히 십구 세기 말에 냉장 기술, 냉장 수송 기술이 발전을 하게 되면서 아르헨티나 같은 이런 이 광대한 목축지를 갖고 있는 이 나라, 여기서 뭐 엄청난 소들이 길러지게 되거든요. 그 육류를 본격적으로 유럽에 수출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 많은 노동력이 필요하게 됐는데, 그런데 이제 십팔 세기 말부터 노예를 쓸 수 없게 됐잖아요. 왜냐하면 미국에서 남북전쟁이 일어나가지고 노예제가 폐지가 된 거고요. 그거는 전 세계적인 조류로 자리를 잡게 되는 거거든요. 자, 노예를 쓸 수 없다. 그래서 더 이상은 아프리카 흑인 노예를 조달을 할 수가 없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 대안으로 생각을 해낸 것이 이민을 받는 거였죠. 주로 유럽에서부터 이민을 받았던 겁니다. 아르헨티나 같은 나라는 이탈리아 사람들을 많이 받아들였는데요. 여러분 혹시 엄마 찾아 삼만리라고 하는 만화 영화를 기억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중학교 때인가 뭐 이제 아무튼 굉장히 인기 있는 만화였거든요. 일본 만화인데 근데 이탈리아 소설을 만화로 만든 겁니다. 이 이야기가 뭐냐면 이탈리아 소년인 이 마르코라고 하는 이 아이가 엄마를 찾아서 아르헨티나의 부에노스 아이레스로 찾아가는 거예요. 이탈리아에서부터. 근데 그 엄마는 도대체 무엇 때문에 부에노스 아이레스를 가게 됐느냐? 바로 외국인 노동자였던 겁니다. <laughs> 아르헨티나에 정말 일자리가 많았고 아르헨티나가 정말 잘 살았기 때문에 이탈리아 사람이 아르헨티나로 외국인 노동자로 갔던 뭐 그런 시절이었던 거예요. 그렇게 일자리가 많았고 잘 나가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브라질은 심지어 일본인 노동자까지 이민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천구백칠 년부터 많은 일본인 노동자들이 브라질 농업 이민을 가게 되죠. 우리나라 한국인들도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브라질 농업 이민을 가게 됐는데요. 그때 갔던 농업 이민 한국인들의 이 세, 삼 세가 이 브라질 패션업계 또 라틴 아메리카 패션업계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육십 퍼센트, 이 패션업계의 육십 퍼센트가 한국인 이 세들이라고 합니다. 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이야기를 또 들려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자, 하지만 이 라틴 아메리카의 제조업은 아주 미약했어요. 전혀 없는 것은 아닌데 가내공업 수준이었다, 이렇게 평가들을 하고 있더군요. 왜 이렇게 됐느냐면 이 라틴 아메리카의 지배층, 카우디오라고 하는 이 군벌 지배층들이 공장이라고 하는 게 본격적으로 생기면 이게 프롤레타리아 노동 세력, 저항 세력이 생긴다. 이게 사회주의가 등장을 한다. 그러니까 일부러 큰 공장들이 생기는 것을 일부러 피한 측면도 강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 생활 물자들은 대부분 수입으로 충당을 하게 됐던 것이죠. 처음에는 영국산이 많았고 십구 세기 말부터는 독일산들을 또 많이 들여왔고요. 이십 세기에는 미국산 비중이 굉장히 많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나라들은 농산물 또 광물들 이런 것들을 생산해서 수출을 하고, 그 대신에 그들이 필요로 하는 생필품들은 다 유럽과 미국과 이런 데서 수입을 해서 조달을 했던 거죠. 또 도로나 항만 같은 이 인프라 투자도 영국 자본에 크게 의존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것을 외부에 의존을 하다가 보니까 외국, 특히 이 서구 선진국에 대한 피해의식이 또 매우 강하게 자리를 잡아갔다고 해요. 이런 상황에서 천구백삼십 년대에 대공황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이 대공황은 중남미 라틴아메리카 국가들에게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스모트 홀리 관세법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무역 장벽을 쌓기 시작했어요. 왜? 어, 우리나라도 지금 죽을 지경이니까 아, 외국 수입품 못 받겠어 라고 해가지고 수입품을 막는 이 무역 장벽을 쌓기 시작했던 거죠. 그러니까 미국이 이렇게 되니까 다른 나라들도 어, 네가 그래? 그럼 나도 무역 장벽 쌓겠어. 그래서 나라들마다 전부 수입을 막는 장벽들을 쌓아가게 됐고요. 전 세계의 수출이 급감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중남미 국가들은 이 농산품과 광물들 이런 거를 수출을 해서 필요한 것들을 수입해서 살고 있는 그런 나라들이잖아요. 그런데 이 수출이 막히다 보니까 엄청난 타격을 입게 된 것이죠. 자, 사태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수출에 의존했던 이 라틴아메리카 경제, 여기에서 반동이 만들어집니다. 아르헨티나의 프레비시라고 하는 경제학자, 또 브라질의 카르도자 같은 이 경제학자들이 천구백사십 년대 말부터 내놓은 이론이 종속이론이라고 하는 건데요. 뭐 이런 내용입니다. 세계 경제는 중심부와 주변부로 나누어진다. 그런데 이 주변부, 라틴아메리카 국가들은 다 주변부라는 거예요. 중심부는 선진국들이고요. 주변부의 국가들이 중심부와 교역을 하면 할수록, 수출을 하면 할수록 착취를 당한다. 그러니까 이 수출 수입 이런 걸 하지 말고 자급자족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 종속 이론의 핵심 논리입니다. 이것은 뭐 레닌의 제국주의 이론하고도 상당히 비슷한 성격의 이론인데요. 라틴아메리카 국가들은 대부분 그 이후로 이 이론에 매달리게 되는 거죠. 종속 이론은 우리나라에서도 상당히 인기가 있었어요. 제가 이 대학원에 다니던, 저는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을 다녔었는데 거기서 도시계획 석사과정을 했었습니다. 제가 대학원 다닐 때 그 무렵에 우리나라에서도 이 종속 이론이 상당히 유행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박정희와 전두환 뭐 이런 사람들이 추진하는 이 수출 주도형 모형이라고 하는 게 잘못됐다. 우리나라도 자급자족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주장들을 많이 펼쳤었습니다. 참 어리석기 짝이 없는 학자들이었던 것이죠. 천구백사십육 년 아르헨티나 대통령이 된 이 페론은 종속 이론이 자리를 잡기 전에 이미 정, 실제 정책으로 그런 내용의 정책을 폈습니다. 수출을 억제하고 수입해오던 것들을 국내 생산으로 유도를 했던 거죠. 대기업들은 국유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 나라들의 수입 대체 산업화라고 하는 것이 아르헨티나로부터 유행처럼 다른 나라로 번져나가게 됐습니다. 자급자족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뭐 이런 정책이었던 거예요. 천구백칠십 년대 세계 경제 상황은 이 흐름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중동의 산유국들이 석유 기업을 국유화한 데다가 석유 감산을 하다 보니까 유가가 급등을 했잖아요. 이걸 우리는 오일 쇼크라고 부릅니다만은, 이렇게 유가가 급등을 하다 보니까 중동 산유국들은 오일 달러, 페트로 달러가 넘쳐나게 됐던 겁니다. 그 돈을 미국의 은행들에다가 예치를 하게 됐고요. 이 미국의 은행들은 또 그 오일 달러가 넘쳐나다 보니까 그걸 어디다가 대출을 해줘야 됐잖아요. 가장 좋은 대출 고객들이 바로 라틴 아메리카의 나라들이었던 겁니다. 이 라틴 아메리카 나라들, 아르헨티나, 브라질 뭐 이런 나라들은 미국의 은행들로부터 그 오일 달러를 빌려다가 수입 대체 산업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큰 공장들을 짓기 시작한 거예요. 수출을 위한 공장이 아니고 지금까지 수입해오던 것들을 자급자족하자라고 하는 용도의 공장들을 지었던 겁니다. 브라질 같은 나라는 중화공업 투자에도 굉장히 많은 투자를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중화공업 투자를 했는데 그건 다 수출 산업이었는데 이 나라의 중화공업 투자는 다 수입 대체의 용도였던 겁니다. 그런데 그게 다 미국의 은행들로부터 빌려온 돈으로 그 일을 했던 거예요. 미국의 낮은 금리 덕분에 큰 부담도 없었습니다. 그런 투자가. 하지만 빚내서 하는 투자는 늘 위험하죠. 천구백칠십 년대 말부터 미국 연준이 기준금리를 올리면서 그들에게 빚을 얻어다 쓴 이 중남미 국가들은 벼랑 끝에 몰리게 됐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멕시코를 필두로 해서 브라질, 아르헨티나, 니카라구아 뭐 줄줄이 부도선언, 모라토리움을 선언을 한 겁니다. 빌린 돈 못 갚으니까 알아서 하라, 뭐 이런 선언인 겁니다. 자, 그래서 아이엠에프가 나서서 구제금융을 해주게 되었고요. 구제금융을 제공하는 대신에 자, 돈 아껴라, 재정 함부로 쓰지 마, 그리고 세금은 많이 걷어, 그래야 빨리 빚을 갚을 거 아니야, 이런 조건을 붙였던 거죠. 우리나라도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을 받으면서 그런 조건을 요구받았죠. 소위 아이엠에프 처방이라고 하는 거, 그게 라틴 아메리카에서 그렇게 시작이 됐던 겁니다. 그런데 천구백팔십 년대는요, 세계 경제의 조류가 변하던 때였습니다. 그 이전까지 이 서방 세계의 경제는 케인즈 사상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사회주의보다 자본주의가 좋기는 하지만, 하지만 자유방임은 안 된다. 정부가 세금과 재정을 가지고 적극적인 정책을 펴야 된다. 그리고 시장을 잘 통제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케인즈의 사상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 이후에 이 서방의 많은 경제학자들로부터 지지를 받았던 이론이 바로 이런 것이고, 그리고 서방의 대부분 국가들이 이런 정책을 폈던 거죠. 이 차 대전 이후에도 이런 정책은 계속되었고요. 그리고 비교적 잘 돌아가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육십 년대 말부터 이 정책에 의해서 마구 풀어낸 돈들이 문제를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미국이 급기야 그 돈을 감당하지 못해서 금태환 중지를 선언을 합니다. 이 금하고 달러하고의 교환 비율을 정해놓은 게 바로 브레튼 우즈 체제라고 하는 건데요. 근데 달러를 마구 풀어내다가 보니까 금에 대한 달러의 가치가 떨어져서 도저히 더는 바꿔줄 수가 없게 된 거예요. 그래서 금태환 중지를 일방적으로 선언을 한 거죠. 그리고 그 이후에 무지막지한 인플레가 미국과 세계를 덮치게 됩니다.
그래서 아, 이거 케인즈 사상 문제가 있는 게 아니야? 라고 하는 생각을 사람들이 갖게 된 거죠. 이제 사람들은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 출신의 케인즈, 이 사람이 아니고 미국 시카고 대학 교수인 밀턴 프리드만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말의 중심은 뭐냐? 정부는 웬만하면 물러나 있어라 라고 하는 거예요. 네가 손을 대면 될수록 문제가 생긴다. 그러니까 이제 정부는 뒤로 물러 있어라. 큰 정부가 아니고 작은 정부 이론. 그게 밀턴 프리드만의 내용의 핵심이었던 겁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영국의 대처 수상이 등장하고 천구백팔십일 년 미국의 레이건 대통령이 등장을 하면서 이 밀턴 프리드만의 이론, 또 하이엑, 프리드리히 하이에크의 이론을 택하게 된 거죠. 작은 정부 정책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인플레를 잡기 위해서 나라들마다 금리를 높였고 세금은 낮췄습니다. 소위 신자유주의 시대가 이렇게 시작된 겁니다. 워싱턴 컨센서스라고 부르기도 했던 거죠. 남미는 이 조류 때문에 외환 위기를 맞게 됐던 거고요. 또 아이엠에프의 처방이라고 하는 것도 그런 흐름 속에 들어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돈을 아껴서 밀린 빚을 갚는 일은 정말 고통스러운 거죠. 그래도 대한민국은, 대한민국 국민은 그 아이엠에프 요구 조건을 잘 참아냈어요. 거기다 금모으기까지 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우리는 삼 년 만에 그 밀린 빚을 다 갚았고요. 정말 끝내주게 이 아이엠에프 체제를 극복을 해낸 거죠. 그런데 라틴 아메리카 국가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빚도 다 갚지 못한 거예요. 미국에 대한 반감만 높아지게 된 거죠. 결국 그것이 반미 사회주의 물결을 잉태하게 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베네수엘라 대통령에 선출된 우고 차베스, 그는 야심찬 사회주의화를 추진을 했습니다. 석유, 통신, 전기산업 이거 다 국유화를 시켜버리고요. 대토지 소유자로부터 땅을 뺏어서 농민들에게 나눠줬습니다. 빈민들을 위한 병원과 학교를 지었습니다. 미국과의 관계를 줄이고 쿠바, 중국 같은 나라와의 친분을 늘렸죠. 그러다 보니까 이 국내적으로 인기가 치솟았어요. 라틴 아메리카 전체들에서도 이 우고 차베스의 이 정책은 희망이었던 거죠. 미래를 위한 희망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물결은 다른 나라들로도 파급이 됐고 라틴 아메리카 전체에서 좌파가 득세를 하는 이런 물결로 이어졌습니다. 볼리비아에서는 인디오 출신인 에보 모랄레스라고 하는 사람이 대통령이 됐고, 또 브라질에서는 노동자당의 룰라, 또 아르헨티나에서는 키르치네르 같은 이런 좌파 지도자들이 대통령으로 선출이 됐습니다. 이것을 두고 사람들은 핑크타이드, 핑크의 물결이라고 불렀습니다. 비폭력 사회주의라고 하는 뜻인 거죠. 이들이 득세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고유가 그리고 중국의 영향력이 크게 작용을 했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듯이 이천 년대 초반부터 유가가 급격히 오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배경에는 뭐냐? 중국의 더블유티오 가입이 있었던 거예요. 이천일 년 중국의 더블유티오 가입, 또 그것에 따라서 전 세계가 차이메리카 체제가 만들어진 거고요. 그리고 전 세계의 생산력이 엄청 엄청나게 상승을 하게 된 거죠. 미국 기업들이 제품을 기획하고 설계를 하면 중국 기업들이 그걸 제조해냄으로 인해서 생산력이 엄청나게 폭증을 하게 됐던 겁니다. 그러면서 세계가 부유해진 거고 세계 경제는 황금기를 맞게 된 겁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 석유라든가 광물이라든가 식량이라든가 이런 원자재들에 대한 수요가 당연히 늘었잖아요. 라틴 아메리카에도 돈이 넘쳐나게 된 거죠. 베네수엘라, 브라질, 멕시코 같은 이런 거의 대부분 라틴 아메리카 국가들도 그 덕분에 급속한 경제 성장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 시기가 바로 라틴 아메리카의 사회주의 시기였던 거고요. 그리고 그것은 좌파 지도자들이 잘해서 그런 거다, 이렇게 되어버린 거죠. 미국의 영향력이 퇴조한 것, 그건 역시 좌파의 영향력 확대와 밀접히 연관되어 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에 미국은 중남미 국가들의 가장 중요한 무역 파트너였는데요. 하지만 이천 년대 초부터 중국이 그 자리를 잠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라틴 아메리카 국가들은 굳이 미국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반미 친중 노선의 세력이 쉽게 집권을 할 수가 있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미국에서 셰일 오일이 생산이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 미국이 세계 최대의 산유국으로 다시 등장을 하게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석유 생산량이 급격하게 늘어나다 보니까 이천십사 년부터 국제 유가는 추락을 하기 시작했고요. 중남미 나라들도 국민에게 나누어줄 돈이 떨어져 갔습니다. 기름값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차베스의 뒤를 이은 마두로는 이 좌파 독재자의 추한 진면목을 보여주기 시작한 거죠. 지금 그 마두로가 통치하고 있는 베네수엘라를 보시면 아실 겁니다. 다른 나라들에서도 좌파 지도자들의 이 부패 스캔들이 연이어 터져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그들에 대한 국민의 지지도 낮아지기 시작한 거죠. 덕분에 pink tide가 아니고 blue tide라고 하는 말이 나올 정도로 우파 세력에 대한 지지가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이 우파 세력도 경제적 성과는 실망스럽고요. 다시 라틴 아메리카 대부분 지역에서 좌파가 집권을 하게 됐습니다. 이 지도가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천십일 년의 경우에 이 지도를 보시면 브라질, 페루, 볼리비아 같은 대부분 나라들이 붉은색 계통이잖아요. 이게 pink tide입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에는 상당히 많은 나라들이 파란색으로 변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Blue tide, 우파들이 집권한 국가들을 보여줍니다. 근데 이천이십삼 년 현재 페루, 파라과이 같은 이 몇 군데만 빼고는 다시 붉은색으로 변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가 이들과 강하게 손을 잡게 되면서 이 두 번째 pink tide가 만들어졌고 이것은 매우 긴 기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나마 경제적으로 이 라틴 아메리카에서 가장 모범적인 나라가 이 칠레였는데요. 여기도 이천이십일 년에 서른다섯 살짜리 좌파 정치인 보리치가 대통령에 당선이 됐고 사회주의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사월 이십일일에는 리튬 산업 국유화까지 선언을 했더군요. 칠레는 이 세계 최대의 리튬광 보유국입니다. 이 칠레는 구리도 많이 나고요. 리튬도 많이 납니다.
이것을 국유화를 하게 된 거예요. 이 충격이 상당히 클 것 같습니다. 특히 이차 전지로, 그러니까 리튬 배터리로 돈을 많이 버는 우리나라는 타격이 상당히 클 것으로 보입니다. 김정호의 세계경제 일주, 오늘은 라틴아메리카 경제편이었습니다. 다음은 이 수단 내전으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아프리카 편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